네, 왁스 타블렛 상자는 4가지 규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왁스 타블렛 1구 사이즈. 구독! 네, 안녕하세요. 포장 제작단 메이크팩입니다. 메이크팩에 아주 이쁜 왁스 타블렛 상자가 판매 중이라 하여 여러분들께 신속 명확하게 설명해드리려 저 오리외계인이 막차 우주선을 타고 숑 하고 날아왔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바로 왁스 타블렛 포장 상자입니다. 내용물이 꼭 왁스 타블렛이 아니어도 여러가지의 액세서리와 공병들을 이것저것 담을 수 있는 상자입니다. 자, 저희 같이 한번 왁스 타블렛 상자를 파헤쳐 볼까요? 쇼쇼숑! 네, 왁스 타블렛 상자는 4가지 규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왁스 타블렛 1구 사이즈는 외경 기준 가로 13cm, 폭 8.5cm, 높이 4cm이며 타블렛 2구 사이즈는 가로 16cm, 폭 13cm, 높이 4cm입니다. 세 번째, 퍼퓸 타블렛 사이즈는 가로 13.4cm, 폭 11.4cm, 높이 3.6cm이며 네 번째, 럭셔리 특대 사이즈는 외경 기준 가로 16cm, 폭 23cm, 높이 3.5cm입니다. 내경 사이즈는 외경 사이즈에서 1cm에서 2cm 정도 줄어드신다고 보면 됩니다. 타블렛 1, 2구는 화이트, 블랙, 크라프트 색상의 몸통과 종이 슬리브와 투명 슬리브 제품을 판매 중이며 퍼퓸 타블렛과 럭셔리 특대 제품은 화이트, 블랙으로 투명 슬리브 단일로 판매 중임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왁스 타블렛 상자는 많은 제품들을 예쁘게 포장할 수 있는 상자입니다. 또한 종이 슬리브 또는 투명 슬리브가 함께 포함이 되어 있는 슬라이드형 박스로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왁스 타블렛은 물론 향수 공병, 엽서카드, 수제 비누, 석고 방향제 등등 아주 많은 제품의 포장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미니 꽃다발도 넣을 수 있고요. 용돈 홀더를 넣어서 부모님께 선물을 드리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물품을 한번 넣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평범한 공병도 이렇게 상자에 넣어주시면 바로 엄청 고급져지죠. 이런 식으로 이쁜 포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만의 상자, 특별한 상자를 선물하시고 싶을 때는 상자에 따로 인쇄도 가능하시며 인쇄는 사이즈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1000매 이상부터 작업이 가능하며 제작 기간은 약 2주 정도 소요됩니다. 혹시나 수량이 많으시거나 제작 기간이 부담스럽다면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반짝반짝한 스티커는 흰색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런 스티커는 이런 식으로 하면 아주 특별한 상자가 되고요. 크라프트에는 다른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아주 나만의 개성 있는 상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메이크팩의 왁스타블렛 상자로 특별한 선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 오리외계인이 왁스타블렛 포장 상자 접는 방법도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네, 왁스타블렛 포장 상자 접는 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19, 29, 퍼퓸, 특대 제품도 다 접는 방법은 동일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속지가 포함된 제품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고요. 만약 속지가 없으신 분들은 속지가 빼고 배송이 될 겁니다. 자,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받으시고 난 후에 이 볼록한 부분이 하늘을 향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접는 부분을 한 번씩 꾹꾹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칸이 있습니다. 이걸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한번 접어주시면 되고요. 반대편 해보겠습니다. 반대편도 앞으로 쭉 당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칸이 만들어집니다. 여기도 한번 쭉 접어주시고요. 나머지도 동일합니다. 쭉 당겨주시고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나머지 하나도 쭉 당겨주시고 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이 날개 부분을 한 번씩 결착을 시켜줍니다. 반대 부분도 동일합니다. 그럼 어느 정도 이렇게 틀이 갖춰졌습니다. 그대로 여기 올려주시고요. 이 홈이 있습니다. 홈을 끼운다는 생각으로 꾹 눌러주시면 한쪽은 고정이 되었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합니다. 꾹 눌러주시면 여기도 역시 고정이 되었습니다. 속지 접는 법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속지도 쉽습니다. 속지도 아까 저희가 쭉 당겼을 때랑 동일합니다. 가운데로 쭉 당기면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집니다. 여기 또 홈이 있는데 홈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투명 슬리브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슬라이드 방식으로 쭉 넣어주시면 아주 이쁜 왁스 타블렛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끄덕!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시청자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너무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메이크팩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아주 많은 기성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상품, 사이즈, 원하시는 색상이 없으신 경우 제작 인쇄도 이런 식으로 가능하오니 아주 편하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친절하고 성실하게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사무실 번호는 이 밑에 있는 상세 설명란을 참고 부탁드리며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문의 게시판을 항시 운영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다른 상품 소개 및 접는 방법 영상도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며 저는 다시 행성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쇼쇼쇼!